할렐루야. 창세기 26장 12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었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제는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온유한 자의 승리, 온유한 자의 승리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중 가장 큰 고통은 대적들로 인하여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받은 고통 그대로를 되돌려주고 싶지만 성경은 원수를 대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원수에 대한 온유로 대할 때 성경은 놀라운 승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번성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이 판 우물을 다 메어버립니다. 그러나 이삭은 대항치 않고 계속 다른 우물을 파나가는 온유함을 보입니다. 결국 르호봇이라는 땅을 차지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고 말합니다. 사납고 용맹한 자가 비록 땅을 정복할지는 모르지만 땅을 차지하는 번성한 자는 온유한 자입니다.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최후 승리를 말합니다. 온유한 자는 많은 고난을 당하나 그 결국은 승리하는 것입니다. 간교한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사업을 가로막는 자에 대해 같이 악을 쓰고 대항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버릇을 고쳐준다는 생각으로 같이 맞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온유한 마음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손해를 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시고 그곳에서 번성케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화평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이삭이 아비멜렉과 더불어 계약을 맺고 화평하게 됩니다. 즉 아비멜렉은 여호와께서 이삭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찾아와 화평의 조약을 청했던 것입니다. 분쟁은 분쟁을 낳고 원수는 원수를 낳습니다. 오직 온유만이 싸움을 그치게 합니다. 내게 해를 끼치는 자에 대해 온유로 대할 때 그쪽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화평을 청하게 됩니다. 온유는 대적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한순간을 온유로 대하지 못하고 성질을 부려 화평을 깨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아직도 불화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는 다 잊어버리고 이제부터 온유로 대합시다. 그럴 때 위로부터 주시는 화평이 모든 이에게 강물같이 임할 것입니다. 셋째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대적에게 온유로 대할 때 결국 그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우습게 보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낼 때 똑같이 화내고 혈기 부릴 때 똑같이 혈기 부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유로 대할 때 그들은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인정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대적으로부터 인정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존재입니까? 만일 그렇지 않다면 대적과 똑같이 행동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고 인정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너도 별 수 없구나 하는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핏 보기에 세상은 온통 사납고 포악스러운 자들만이 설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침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자들이요, 실상은 온유한 자들이 번성하고 화평하게 되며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온유한 자의 표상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보여주신 진리의 교훈입니다. 궁극적 승리는 온유한 자의 것이라고 이 성경의 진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